오늘 경기는 바이에른 뮌헨 대 바르셀로나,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이번 경기의 무대는 바이에른 뮌헨의 홈그라운드 알리안츠 아레나입니다. 승리를 위해서 모인 바이에른 팬들의 압도적인 응원이 엄청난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맑고 화창한 가운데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해리케인! 테어슈테겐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바이에른 뮌헨 첫 슈팅이 나왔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일카이 귄도안, 세르지. 자, 오른쪽 봤어요. 프랭크 데용,
자, 이건 있어요.
우파메카노. 아, 피지컬이 역시 굉장한데요. 킹슬리 코망, 오른쪽 잘 봤습니다. 자네, 코망, 열렸어요. 해리케인 흘러나옵니다. 데이비스, 코망, 왼쪽 잘 봤습니다. 가비.
여기 중요한데요.
아, 수비 인원 늘려서 공을 뺏어 보는데요. 뒷공간을 노리는 시도는 참 좋았는데요. 네, 찔러주는 시도는 좋았습니다만 패스가 끊어졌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케인 오른쪽으로 제치고 나갑니다. 슛!
슛!
지금 건 정말 잘 막았는데요.
그렇습니다. 코스를 틀어막는 아주 좋은 수비였어요.
바이에른 뮌헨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머리로!
앞쪽으로 전진 패스. 우파메카노 가로챕니다. 아, 잘 찼어요. 가비 왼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케인 패스 빠집니다. 결정적인 찬스인데요. 들어갑니다. 바이에른 뮌헨 선제골 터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Goal! After 24 minutes is number 10, Leroy Sané.
바이에른 뮌헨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킹슬리 코망 측면으로 전환. 케인, 토마스 뮬러 슛!
아, 이거
슈팅 코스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상대를 읽고 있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바이에른 뮌헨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바르셀로나 아직 코너킥은 없습니다. 헤더! 아, 빗나갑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자, 오른쪽 봤어요. 아, 페널티킥 불릴까요?
애매한데요.
페널티 지역 바깥쪽이군요. 정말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입니다. 킹슬리 코망, 방금 파울은 주의만 받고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또 경고받으면 곤란한 상황이 펼쳐질 수 있어요.
자, 흘러나오는 공. 해리 케인, 코망, 반대쪽으로 긴 패스. 공간으로 패스.
흘러나왔어요. 키미히, 케인. 자, 슛! 테어슈테겐 선방. 자, 이번에도 안 들어갔습니다. 선수도 굉장히 아쉬워하는 표정인데요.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테어슈테겐 멋진 선방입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코너킥 네 번째입니다. 바르셀로나 아직까지 코너 헤딩! 좋은 헤더 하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레반도프스키, 토마스 뮬러, 누사이르 마즈라위, 토마스 뮬러 공 투입됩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헤딩!
하!
좋은 헤더였는데요. 하지만 득점엔 실패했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오리올 로메우, 토마스 뮬러, 뮬러 오른쪽 측면으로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만들 수 있나요?
슛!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좋은 퍼스트 터치에 이어서 슛까지 완벽했습니다.
네, 슈팅하기 좋게 감각적으로 볼을 잘 떨어뜨려놨죠. 기량이 돋보이는 골이었어요.
Number 25, Thomas Muller.
바이에른 뮌헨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것.
전반전 끝났습니다. 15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전반전에 추가골까지 만들어내는 좋은 경기 내용 펼치고 있다고 생각해요.
Everyone, please welcome our players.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프랭키 데용, 레온 고레츠카 흐름을 끊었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직접 치고 나갑니다. 레반도프스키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거리는 좀 있었습니다만 적극적인 슈팅, 아, 좋습니다. 수비가 워낙 단단해서 마무리까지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일카이 귄도안, 가비 그대로 흘러나온 볼 속지 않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일카이 귄도안 측면 공간으로 패스. 패스 받고 좋은 볼터치. 제쳤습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가로챘습니다. 알레한드로 발데. 키미히 왼쪽 측면으로. 발기술이 좋은데요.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스루 패스.
있어요!
일카이 귄도안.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60,179.
일카이 귄도안 왼쪽으로. 하지만 빠른 대처. 레반도프스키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가비.
흐름 좋은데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거 있어요.
케인. 자, 오른쪽 봤어요. 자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세르지. 좋은 압박입니다. 킹슬리 코만. 스루 패스.
오, 좋아요. 들어갔어요.
해리 케인.
슛!
테어슈테겐 선방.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바르셀로나 오늘 경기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토마스 뮬러.
옵사이드인가요?
세르지. 일카이 귄도안. 키미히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줄쿤데 패스 차단합니다. 일카이 귄도안 오른쪽 잘 봤습니다. 하피냐. 아, 잘 찼어요. 바르셀로나 여기서 파울이 선언됐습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거리가 한 30m 정도로 보이는데요. 한 점 따라잡을 좋은 기회입니다. 페인트 동작 통하지 않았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아, 제쳤어, 제쳤어!
크리스텐센 흐름을 끊었습니다. 프랭키 데용 오른쪽으로 제쳤습니다. 뒷공간으로 프랭키 데용.
자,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왼쪽 봤어요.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제쳐냈고
어?
던지기. 선수 교체 또 한 번 단행합니다.
완전히 지친 모습이에요.
Substitution.
기진맥진한 상태로 교체되네요.
키미히, 케인, 좋은 압박입니다. 제치고 나갑니다. 오리올 로메우. 뺏기면 굉장히 위험한 자리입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자, 오른쪽 봤어요. 하피냐. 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가나요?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헤더! 골키퍼 선방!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토마스 뮬러. 뒷공간으로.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종료 휘슬이 울립니다. 바이에른 뮌헨 승리를 가져갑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신다면요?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경기 운영이나 수비 측면에서 만족할 만한 경기였어요.
네, 고맙습니다. 중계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And a quick reminder today, everybody, to make sure to put any litter in the bins provided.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